괴로움 속에도 기쁨이. 채근담 119. 자식이 태어날 때는 그 어머니가 위험하고 전대에 돈이 쌓이면 도둑이 엿보니 어느 기쁨이 근심 아니랴. 가난하면 아껴 쓰고 병들면 몸을 보살필 것이니 어느 근심이 기쁨 아니랴. 그러므로 달인은 마땅히 순경과 역경을 하나로 보며 기쁨과 슬픔을 다 잊는다. 자생이 모위하고 강적이 도규하니 하희비우야리요. 빈가이절용하고 병가이보신하니 하우비희야리요. 고로 달인은 당순역일시하며 이흔척 양망이라. 자식 낳는 기쁨이 어떠하랴만 낳기까지는 그 어머니가 위험하고 돈을 모으는 것이 기분 좋지만 도둑이 엿보는 법이다. 아무리 기쁜 일이라도 그 반에는 근심이 있다는 말이다. 그러나 가난은 절약으로 보충하고 병은 양생으로 보전할 수 있으니 무슨 괴로움 속에도 기쁨은 있다는 말이다. 그러므로 달인은 순경과 역경을 한 가지로 보고 기쁨과 슬픔을 다 잊는다.